후보자분 선거를 치릅니다만 선거가 끝나면 이제 잘 된 사람보다는 잘 안 된 동지들을 먼저 챙기는 그런 당이 되어야 됩니다. 저도 국회의원 선거 6번 나와서 2번 낙선해서 8년여의 기간을 이제 원외위원장을 생활을 했는데요. 참 힘들었거든요. 자존심 상한 일도 많고 또 원외위원장 신분으로 있는데 또 선거까지 지면 정말 힘들어요. 그래서 제가 2002년 지방선거를 원외위원장 신분으로 저는 했는데 구청장, 시의원 다 떨어지고 기초의원만 몇 명 달랑됐을 때 그 막막함을 지금도 참 생생하게 기억합니다. 아마 지금 여기 계신 동지들이 다 그런 마음이 아니겠는가 하는 생각이 들어서요. 참 힘내라는 말조차도 참 드리기가 미안할 정도로 참담한 심정입니다. 어쨌든 어쩌면 그래서 국회의원들이 모여서 한 토론회보다 오히려 원외지역위원장님들이 모여서 한 토론회가 훨씬 더 절절하게 다가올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참석을 했습니다. 어쨌든 끝나고 3시에 다시 저하고도 개별적인 간담회를 하겠습니다만은 사실 제가 느낀 거지만 과거의 정치개혁의 일환으로 지구당을 폐지했는데 지금은 이제 정치 후원금 모금하는 통로들이나 이런 것들이 매우 투명해졌기 때문에 저는 다시 지구당을 부활하든가 원외 지역위원장들의 후원 이 방법들을 합법화해서 원외라 하더라도 다 정치인이고 정치활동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이렇게 좀 정당의 뿌리를 좀 강화한다는 측면에서 좀 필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도 좀 들었습니다. 어쨌든 당을 위해서 굉장히 헌신하고 계시는 우리 원외위원장님들 모시게 돼서 의미 있게 생각하고요. 오늘 특히 이 어려운 조건에서도 당을 위해서 헌신해 주신 여러분들의 노고를 절대 당은 잊지 않을 겁니다. 네. 그리고 오늘 또 이 선거의 결과에 대해서 여러 가지 평가 토론회를 하신 거에 대해서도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오늘 발제자 몇 면을 보니까 대한민국 최고의 이 논객들이 다 모이셔서 이거 내가 다 듣고 가야 되는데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만 1시 반에 또 일정이 있어서 불가피하게 축사만 하고 가는 걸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결국 우리가 이런 평가를 하는 이유는 어떻게 민주당이 거듭날 건가, 우리 면모를 국민에게 이 심판받은 당을 어떻게 면모를 일신해서 다시 지지받는 정당으로 변모시킬 것인가가 우리 목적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를 객관적으로 애정을 가지고 봐주시는 우리 패널 여러분들의 말씀 잘 듣고 또 여러분들이 이번 선거에서 들었던 민심들을 가감없이 잘 정리해서 이 토론회를 통해서 저에게 전달해 주시면 앞으로 당을 운영해 나가는 데에서도 좋은 참고 자료로 활용하겠다 이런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지금 민주당은 패배의 아픔을 딛고 빠르게 안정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활발한 토론과 새로운 쇄신의 약속, 그리고 또 강력한 야당으로서의 면모 일신, 그리고 유능한 민생정당으로 거듭나겠다는 각오, 이런 것들을 통해서 끊임없이 다시 국민의 사랑을 받을 수 있는 민주당을 만드는 데 가열차게 앞장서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힘내시고 또 이런 공식적인 자리가 아니어도 저는 원래 국회의원부터 우대하는 사람은 아닙니다. 그래서 국회의원이든 원외위원장이든 다 지역위원장, 동등한 지역위원장으로 제가 대접하기 때문에 언제든지 여러분들 전화 주시고 또 연락 주시면 늘 만나서 대화하도록 하겠습니다. 2개월밖에 안 되는 비대위원장이지만 최선을 다해서 민주당을 살려보겠습니다. 축하드리고 감사합니다. 네.